불사가 마지막으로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. 제주마 육 등급 신예마들의 경주 출발선 정해됐습니다. 경주의 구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지구, 안쪽에서는 사 번 스트롱포스와 인코스 이 번 으뜸천하, 안쪽 일 번 기찬이 앞서나면서 이 번, 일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삼 위권 차분하게 외곽으로 구 번 수비가 삼 위권 도약에 나섰고 그 안쪽 오 번 지구가 선입권에서 이 번, 구 번, 오 번, 그 뒤를 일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 안쪽 이 번 으뜸천하와 김용섭 기수가 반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외곽으로 구 번 수비, 안쪽에서 오 번 지구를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사 위권 안쪽 전현중세 일 번 기찬과 이마신차 벌어진 채 육 위권에서는 바깥쪽 육 번 청룡팔부와 사 번 스트롱포스가 달리고 있습니다. 이 번, 오 번, 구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십오 주 만에 출전인 이 번 으뜸천하와 김용섭 기수, 이 위권 안쪽 일 번 기찬과 바깥쪽 구 번 수비가 맞선 가운데 사 위권 안쪽 사 번 스트롱포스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으뜸천하가 굳세게 나섰고 격차 크게 벌어진 채 이 번 으뜸천하와 이 위권 일 번 기찬, 바깥쪽 사 번 스트롱포스가 다시 한번 삼 위권에 일 번, 사 번 두 마리가 맞붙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으뜸천하 다시 한번 굳세게 나섰고 바깥쪽 사 번 스트롱포스 근소하게 앞서나갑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. 이 번, 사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부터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서면서 경주를 주도해 나갔던 이 번 으뜸천하와 김용섭 기수 직선주로 종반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크게 앞서 나왔습니다.